로보카폴리 티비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Happy Happy Merry Christmas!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모두 축하해요. 친구도 가족들도 모두 행복한 날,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모두 축하해요.
모두 함께 박수!
우리 모두 함께 짝짝, 우리 모두 함께 짝짝, 우리 모두 함께 짝짝, 크리스마스 왔네.
모두 함께 점프!
우리 모두 함께 점프, 우리 모두 함께 점프, 우리 모두 함께 점프, 크리스마스 왔네.
모두 함께 발굴러.
우리 모두 함께 쿵쿵, 우리 모두 함께 쿵쿵, 우리 모두 함께 쿵쿵, 크리스마스 왔네.
모두 함께 작은 소리로.
우리 모두 함께 쉿, 우리 모두 함께 쉿, 우리 모두 함께 쉿, 크리스마스 왔네.
모두 함께 큰 소리로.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기쁜 크리스마스, 모두 축하해요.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정답! 정말 잘했어요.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로이, 나는 악기들을 정리할 테니까 무대 장치를 다시 설치해줘.
알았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 화해하고 다시 공연장으로 가자.
하지만 무대는...
걱정 마. 폴리와 로이가 다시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휴, 다행이다.
갈 거지?
응.
어, 우리 때문에 공연이 취소될지도 모른다고? 응.
어, 어.
엠버가 실망해서 공연을 포기했어.
어. 어, 포스티, 내가 사과할 테니까 우리 다시 돌아가자.
아니야, 내가 사과할게. 미안해. 우와, 그럼 둘이 화해한 거지?
응.
무대는 다 준비됐어.
수고했어.
얘들아!
어?
우리 왔어!
어서 와, 얘들아. 이제 엠버만 오면 되겠는데?
정말 열심히 했는데 힘들긴 했지만 연습할 때도 즐거웠고. 어?
엠버, 지금 당장 공연장으로 와줄래?
어, 무슨 일이야, 폴리?
와보면 알아.
어, 알았어. 어? 너희들!
엠버, 그동안 힘들게 해서 미안해.
나도. 우리도 다시는 큰 북을 가지고 싸우지 않을게.
응, 그러니까 힘내.
힘내!
고마워, 모두들. 나도 다시는 포기하지 않을게. 이렇게 다시 모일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정말해.
좋아, 그럼 관객들에게 우리의 멋진 공연을 보여주자. 모두 준비됐지?
응. 스쿨비, 보스티, 클리니는 내 친구, 스푸키, 브루노, 맥스도 내 친구, 미니, 로디, 페니도 내 친구, 우리는 친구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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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붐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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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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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비키, 포크, 덩크도 내 친구, 캣도, 진도, 헬리도 내 친구, 엠버, 로이, 폴리도 내 친구, 우린 모두 친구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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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모두 친구죠. 이제껏 이렇게 멋진 합창은 처음이야.